여러분 이 형제 아시죠? 광화문의 우리 도훈, 도훈 형제. <laughs> 놀라운 치유가 있어요. 너무너무 놀라운 치유가 있어요. 오늘 이 형제가 자신의 실체를 다 드러내는, 그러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간증하러 나왔습니다. 어, 이게 혹시 카메라에 잡힐까요?
자랑스러운 우리 교회 청년입니다.
잡힐까요? 카메라에? 우리 형제님이 사실은 중학교 때부터 원형 탈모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너무 심해서 여기 화면에 보면 머리를 아예 다 밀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머리가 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래서 여기가 드문드문 정도가 아니라 심각하고 더 이상 머리가 나지 않아서 아예 밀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실제로 가발을 착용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까지 십 년 동안 오래되다 보니까 병원에서도 이제 아마 모낭이 다 죽었을 거다, 그런 상태였습니다. 지금은 가발을 쓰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한 달 전쯤에 담임 목사님이 설교하고 치유 선포하실 때 짧게 탈모에 대해서 선포를 하셨대요. 근데 이 형제가 그걸 붙잡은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나서 솜털이 나기 시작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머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엄마가 깜짝 놀랄 정도로 지금 보여주겠대요. 머리가 났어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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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살아계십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얘기하신대요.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아멘, 아멘.
우리에게 기적을 행하시는 좋으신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아멘.